결혼 생활 중 나타나는 미성숙한 아내 유형을 심리학적 관점에서 5가지로 설명해 볼게요. 첫째, 의존형 아내. 경제적, 정서적 안정감을 남편에게 과도하게 기대하고 스스로 독립적으로 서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중요한 결정은 남편에게 떠넘기고 작은 일까지 당신이 정해줘라고 말하곤 합니다. 이는 성인으로서 자율성보다 보호받고 싶은 욕구가 강해서입니다. 둘째, 감정 폭발형 아내. 불만이나 스트레스를 조절하지 못하고 큰 소리나 눈물, 삐침 등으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남편이 늦게 들어오면 이유를 듣기도 전에 나를 전혀 신경 안 쓰는군 이라며 화를 바로 냅니다. 이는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기보다 즉각적인 행동으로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셋째, 자기중심형 아내. 가정의 필요보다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우선시합니다. 집안 사정이 아무리 어려워도 명품 구매나 취미활동처럼 본인의 소비를 줄이지 않는 예입니다. 이는 결혼을 파트너십보다는 자기 만족의 수단으로 보는 경우입니다. 넷째, 비난형 아내. 남편의 작은 실수도 확대해서 지적하고 인정이나 칭찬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남편이 집안일을 도와줘도 이렇게밖에 못해? 라며 불평을 주로 말합니다. 이는 불만이나 불안감을 통제 욕구로 표현하는 경우입니다. 다섯째, 무책임형 아내. 가사, 육아, 재정관리 같은 가정 내 역할을 소홀히 하거나 책임을 남편에게 전가하는 경우입니다. 주로 양육 문제를 남편이나 시댁에 떠넘기고 본인은 개인 생활에만 집중하고 싶어 합니다. 이는 결혼 생활을 성숙한 공동 책임 관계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미성숙한 아내 유형 5가지는 의존형, 감정 폭발형, 자기중심형, 비난형, 무책임형입니다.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차분히 반응합니다. 아내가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비난할 때 맞받아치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하세요. 예를 들어 아내가 당신은 왜 나한테 신경 안 써? 라고 감정적으로 말한다면 당신은 왜 맨날 불평만 해? 라고 맞대응하기보다 내가 신경 못 쓴 것 같구나, 미안해. 당신이 구체적으로 원하는 걸 말해주면 좋겠어. 라고 차분히 대응하는 것이죠. 불필요한 감정의 악순환을 막고 문제를 대화로 풀 수 있는 분위기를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명확한 경계와 역할 분담을 해주는 것입니다. 의존적이거나 무책임한 태도를 보일 때 무조건 받아주는 것 대신 역할을 분명히 정리해주세요. 예를 들면 아내가 가사나 재정을 전적으로 남편에게 떠넘긴다면 이 부분은 내가 맡을게. 대신 그건 당신이 책임져주면 좋겠어. 라고 구체적인 분담을 합의할 수 있도록 말하세요.
이는 남편이 과도한 부담을 지지 않으면서 아내도 스스로 책임을 지도록 유도할 수 있답니다. 셋째, 아내가 책임감 있게 행동하거나 감정을 차분하게 표현했다면 성숙한 방식으로 인정하고 칭찬해주세요. 예를 들면, 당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내가 훨씬 이해하기 쉽네, 고마워 라고 말입니다. 긍정적인 행동을 강화해 점차 미성숙한 행동을 줄이고 성숙한 패턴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미성숙한 아내에 대한 현명한 대처는 차분한 반응으로 감정의 악순환 차단하기, 경계와 역할 분담을 명확히 하기, 성숙한 행동을 강화해 긍정적 변화를 유도하기입니다.